다항식 px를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하라 했는데 px가 3차식이잖아. 맞지? 자, 그럼 일단 조립제법을 통해서 차수를 낮춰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되고, 자, 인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1을 대입하시면 1-7 플러스 20 마이너스 14니까 0을 가진다. <laughs> 0을 가진다라기보다는 0이 나왔으니 x-1이라는 인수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, 조립제법을 해봅시다. 1 마이너스 7 20 마이너스 14를 일단 1로 조립제법을 한번 때립시다. 1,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14 14 0 나오잖아. 맞지? 그럼 중간 과정이 x-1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4가 되니까 이 뒤에 있는 친구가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를 않으니 우리는 근의 공식을 써볼 거고, 짝수 공식을 이용했을 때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i가 나온다라는 점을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3 마이너스 루트 5i하고 3 플러스 루트 5i를 해를 읽는다라는 느낌으로, 자, 그럼 x-1에 x-3에 플러스 루트 5i다라고 잡을 수 있고 x-3에 마이너스 루트 5i다라고 잡아주신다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것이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 확인해야 될 거는 최고차항인데요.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 앞에 1 곱하나 마나니까 뭐 이대로 적어도 크게 문제는 없었을 겁니다. 저 최고차항을 항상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